장창준 교수님께서 조·러 신조약 체결과 남북미 관계에 대해서 역시 한 이십오 분 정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역시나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사실 남북미 관계라고 적었는데 좀 적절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이제는 남북미 관계가 주된 것이 아니라, 그리고 오늘 토론 많이 나왔던 것처럼 북러와 한미일, 그리고 여기 이제 중국이 뭐 중국이 이제 어디 위치에 있는가는 좀 더 좀 논의해봐야 될 문제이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결국 중국 또한 북러 쪽으로 좀 수렴되는 이런 과정에서 결국은 남북미 관계라기보다는 한미일과 조중러 이 관계가 돼 있고도 좀 이런 것이 앞으로 좀 그런 구도하에서 어 좀 질서를 조망해 봐야 되는 것이 아닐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요. 어 먼저 좀 들어가기 앞서 가지고 어 오늘 프리덤 엣지라고 하는 한미일 군사훈련이 오늘 시작이 됐죠. 어, 이제 프리덤 엣지로 상징되는 한미일 사이에서의 군사협력, 사실상 이제 동맹이라고까지 볼 수 있는 이 군사협력이 저는 좀 통합이라고 하는 키워드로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 미국이 추구하는 현 질서에서의 군사적 움직임이 좀 통합이라는 것으로 어, 수렴되는 것이 아닐까 싶고요. 첫 번째는 프리덤 엣지에서 확인되는 것처럼 한미일에서의 통합적인 지휘체계를 구축하는 이런 흐름이 현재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뭐 이천 년 유월 달에 나토 정상회의도 그렇고, 올해 또 이제 또, 어, 다음 달에 있을 나토 정상회의에 아시아 국가들이 또 이제 초청받아서 가고 있는 이런 걸 놓고 보면은 결국 유럽 중심의 나토 동맹과 아시아 동맹이 또한 통합되는 이 흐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어, 또 하나의 통합 흐름은 미국의 핵전력과 소위 한국의 혹은 일본의 재래식 전력이 통합되는 이런 흐름으로 가고 있는 것이 최근 저희들이 저 한국 사회에서 목도하고 있는 현실인 것 같고, 어쩌면은 조중 신조약은 이런 미국 중심의 통합적인 이 흐름에 맞춰서 역시나 좀 조러 사이의 통합적인 어떠한 대응 능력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문제의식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몇 가지 그냥 쟁점되는 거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좀 물론 이제 우리 이해 교수님께서 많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조러 신조약이 군사 안보에 국한된 동맹, 군사동맹이라고만 볼 수 없는 어쩌면 더 큰 의미를 갖는 다양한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은 그래도 군사동맹에 대한 논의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군사동맹에 대한 몇 가지 좀 쟁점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뭐 아까 이제 우리 이해 교수님 말씀하셨던 그 사실 자동 개입이냐 아니냐에 대한 문제, 물론 저 역시나 어, 이 논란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설령 아주 강력한 자동 개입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문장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이것은 국가들 사이의 조약이기 때문에 실행이 되느냐 마느냐 또 그때 가서 또 판단할 수 있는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약이라는 것을 체결하는 국가의 행위 그리고 조약문 안에 담겨져 있는 이런 내용을 놓고 본다면은 최소한 이번 조·러 조약에 들어가 있는 그 강도는 어느 정도인가 이런 거는 좀 한번은 좀 논의해볼 필요가 있겠다 싶습니다. 어, 저는 뭐 사실상 자동 개입 조항이라고 봐야 되는 것이 아닐까라는 것이 저의 기본적인 문제의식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 개입의 가능성을 열었다라는 해석도 있는 것이고, 이해영 교수님처럼 적어도 논리적으로 무조건적인 자동 개입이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도 볼 수도 있고, 또 일각에서는 또 자동 개입 여부는 불확실하다라는 의견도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다만 어, 제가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런 건데요. 그러니까 미국이 맺고 있는 조약, 조약 중에서 그래도 그 중에서 가장 강력한 조약이 나토 동맹입니다. 그러면 이제 나토 동맹과 비교를 해본다고 한다면 최소한 나토에 준하는, 저는 나토에 준한다기보다는 나토를 최소한 능가하는, 능가하는 강도가 이번에 합의가 되었다라는 것은 좀 분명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어, 저도 이제 좀 원문을 좀 찾아봤죠. 나토 조약 사 조는 아까 이해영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will consult라고 하는 will이라는 조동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러 조약은요, 어, 역시나 이제 나토 조약의 사 조와 조·러 조약 삼 조가 비슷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건데, 조·러 조약 삼 조는 shall이라는 것으로 해석되는 러시아 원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행동해야 한다, 가동시켜야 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어, 협의의 수준과 강도에서 조·러 삼 조가 좀 더 세다라는 얘기는 가능하겠다, 이런 얘기가 가능해지는 것이고요. 나토 조약 오 조와 조·러 조약 사 조가 군사적 지원에 대한 이런 문제입니다. 역시 나토 조약은 will assist라고 돼 있죠. 그리고 어, 무력 사용을 포함하여 필요하다고 가지된 조치이고, 조·러 조약 사 조에서는 이것이 이제 군사적 및 기타 원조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이 부분에서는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will과 shall의 차이, 그리고 지체 없이 지체 없이, 즉 immediately라고 하는 이 부분이 있는 것으로 보아서 이 전쟁 발발 시에 동맹 발동 역시나 최소한 나토보다는 현재 조로 조약이 좀 더 강도가 세다라는 얘기가 가능해지지 않겠는가라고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 미국의 동맹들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죠. 한미상호방위조약과 미일 신조약, 육십 년에 맺은 미일 신조약은 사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would act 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나토 조약은 앞서 봤었던 것처럼 어시스트라고 되어 있고 지원한다라고 최소한 지원의 의미가 담겨 있는 어시스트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 한미와 미일에는 어시스트가 액트라는 다소 좀 지원의 의미가 살짝 좀 빠져 있는 중립적인 액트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으로 봐서 나토 조약이 미일 조약이나 한미 조약보다는 좀 더, 좀 더 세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한미 상호방위 조약과 미일 신조약은 또한 이 나토 조약에는 없는 헌법상의 절차, 따라서 이 얘기는 필요할 경우에는 지원하지 않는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동맹의 강도를 놓고 본다고 한다면 조로조약, 나토 조약, 그 다음에 한미 미일 이런 순서로 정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번에는 좀 뭐 동맹국들 사이에서의 뭐 대등성에 대한 문제인데요. 어, 저는 이번에 보면서 되게 재미있는 현상들을 좀 발견했는데, 조로 동맹에는요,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 즉 주권평등이라고 하는 원칙도 명시가 되어 있고, 공인된 국제법의 원칙과 규범에 충실해야 한다라는 것도 명시가 되어 있고요. 주권에 대한 상호 존중, 영토의 불가침, 내정 불간섭, 평등의 원칙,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나토 동맹을 보면은요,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같이 표현을 하고 있는데, 나토 동맹은 재미난 것이 가입과 탈퇴가 미국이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어, 나토 동맹에 가입을 하려면은 미국의 가입서를 기탁함으로써, 기탁함으로써 가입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탈퇴할 때도 미국의 폐기를 통보함으로써 탈퇴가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미국 영향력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미일 동맹은 유엔 헌장의 목적과 원칙이라는 표현을 똑같이 등장을 합니다. 어, 근데 이제 시설과 구역을 사용하는 문제에서